大家好，我是 S House 小林。今天准备的是苏子叶饼。 예, 안녕하세요. S House 임주부입니다. 예, 지금 팥하고 강낭콩을 좀 불려가지고 압력솥으로 이렇게 한 이십 분 삶을 거예요. 예, 뭘 하냐면요, 깻잎떡을 만들 건데요. 망개떡 같은 그런 떡이에요. 근데 잎은 어릴 적에 산에서 그 나뭇잎 좀 엄청 커요. 망개잎하고는 좀 다른데, 어, 어릴 적에 정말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그 나뭇잎은 구할 수가 없어서 깻잎으로 제가 대체를 했는데, 깻잎, 깻잎이 또 몸에 되게 좋잖아요. 그래서 그냥 껍질을 벗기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게, 어, 그렇게 한번 시도해 봤는데, 어, 맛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쉽게, 어, 만드는 방법을 한번, 어, 공유하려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일단 시중에서 파는 팥은 너무 달아서 전 너무 단 팥은 잘 먹어지지가 않아가지고, 어, 팥하고 강낭콩 식감을 좀 살리면서, 어, 전부 다 으깨지 않고, 음, 콩을 좀 이렇게 씹힐 좀 덜 으깼어요. 오일은 좀 촉촉하게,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게 거의 이십 일은 냉장고에서 보관할 수 있게끔 오일을 넣는 게 좋아요. 설탕은, 어, 반 컵 정도를 넣었는데 지금 팥은 한 이백 그램 그리고 강낭콩은 한 줌이에요. 취향껏, 어, 간을 봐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소금은 조금 넣어야 설탕 단맛을 더 살릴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백 퍼센트 찹쌀가루예요. 너무 찹쌀만 쓰면 반죽을 하고 빚을 때 너무 묻어나기 때문에 제가 맵쌀가루, 어, 조금 섞었습니다. 찹쌀가루 한 이백 그램, 맵쌀가루 오십 그램 이렇게 섞었는데요. 음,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. 이백오십 그램이잖아요, 총. 그래서 물은 한 백칠십 그램을 한 번에 넣는 게 아니라, 어, 모든 집의 습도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물을 넣으면서 반죽을, 에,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촉촉한 반죽, 어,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<clears throat> 파츠 부분은 없는, 없, 좀 팥 없는 데가 있어요. 그러면 반죽에도 소금과 설탕을 넣어줘야 그래도 좀 달콤한 맛이 살짝 나는 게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설탕하고 소금 반죽에도 조금 넣었습니다. 가루류에 반죽을 가루가 만지지 않을 정도로 한 다음 한 삼십 분 정도 휴지 시간을 주고요. 그동안에 이제 깻잎도 씻어놓고 물기 제거하고, 예, 참기름도 좀 담아놓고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삼십 분이 지난 후 보시면 되게 좀 찰진 모습이죠? 수분도 잘 이렇게, 어, 흡수가 되었고요. 그래서 조금 더 반죽을 하고 손에 좀 묻어나거든요. 그러면 손에 기름을 좀 바르면, 음, 들러붙지가 않아요. 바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 거의 하나당 삼십 그램으로 해서 빚으면 돼요. 제가 조금 토막을 되게 작게 했는데 거의 두 토막이 삼십 그램이더라고요. 이렇게 기름을 발라서 하면은 정말 쉽게 빚을 수가 있어요. 참기름 향도 있고. 조금 빠른 속도로 돌려줬습니다.
빚는 동안에 어릴 적, 어, 추억도 생각나고 참 즐거웠어요. 요즘에는 맛있는 음식이 정말 너무 많기 때문에, 어, 특별히 먹고 싶은 음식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, 어, 어릴 적 성장 시기에 먹었던 음식은 좀 가끔씩 생각나거든요. 예, 그런 음식들을 엄마가 해주고 그러잖아요. 음, 그런 음식들을 제가 만들어서 먹으니 참 감회가 새롭더라고요. 이렇게, 어, 찌면 됩니다. 물이 끓으면, 어, 찜솥에 넣고 끓은 후 십오 분 정도 중강불로 찌면 됩니다. 이렇게 깻잎이 색깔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좀 식은 다음에 접시에 담아서 먹으면 됩니다. 그냥 팥도 이 팥이 강낭콩 이 콩맛이 씹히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요. 저는 그 당도도 딱 맞아서 다른 무언가를 찍어서 드시지 않아도 네, 간이 맞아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